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는 오늘의 문장은요. 生活的味道是酸、甜、苦、辣、咸的. 자, 生活 생활, 생활하다인데요. 삶, 여기서는 삶으로 할게요. 삶은 그 다음에 더, 뭐뭐의, 삶의 味道 맛, 삶의 맛은 是 뭐뭐이다. 그 다음부터는 맛 표현이 쭈루루룩 나와요. 酸 시다, 甜 달다, <coughs> 苦 쓰다, 辣 맵다, 咸 짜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더자를 해서 뭐뭐 한 것. 그래서 연결을 하면 生活的味道是酸甜苦辣咸的. 삶의 맛은 시고 酸甜 달고 酸甜苦辣 쓰고 맵고 짠 것이다 라고 해서 이 맛을 쭈루루룩 <coughs> 나열을 한 다음에 인생의 뭐 온갖 고초들을 나타내는 표현이기도 하고요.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. 맛별로 다 알고 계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문장을 보시면은 문장 부호 보시면 뚠하우라고 해서 쉼표가 아니고 이렇게 쉼표랑 아예 반대로 생긴 게 있거든요. 이거는 똑같은 성질의 것들을 나열할 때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생활의 맛은 시고 달고 쓰고 맵고 짠 것이다 라는 <clears throat> 문장. HSK 4급에서 자주 나오는 문장이지만 이제 5급, 6급에서도 계속 나오는 단어들이라서 준비를 해봤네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볼게요. 生活的味道是酸甜苦辣咸的. 삶의 맛은 뭐 다. 자, 今天我们说到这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바이.